구멍이 없는 버전 무늬뜨기 같이 떠볼게요. 처음에 어, 도안에서는 빈칸 두 칸, 서술형에서는 케이 투에서 니트 투, 겉뜨기 두 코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겉뜨기 두 코를 떴어요. 그리고 그 다음이 엠 원 엘이에요. 이게 서양식 코 늘리는 방법인데요. 솔직히 구멍 없는 버전은 초급 분들이 뜨기 어려우세요. 이게 지금부터 여기 설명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 코랑 코 사이에 가로로 이렇게 나와 있는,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있죠. 코와 코 사이에 요거 요거 얘를 끌어올려서 늘리는 방식이에요. 엠 원 알, 엠 원 엘이. 엠 원 엘은 어떻게 하냐면요. 얘를 이렇게 다시 코랑 코 사이에요. 얘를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요. 그 다음에 이 뒤에, 이 앞이 아니에요. 이 뒤에를 이렇게 뜨시는 게 엠 원 엘이에요. 엠 원 알은요 똑같아요. 코랑 코 사이에 있는 얘를, 얘를 똑같이 올려 뜨는데요. 얘는 엠 원 엘은 이렇게 했죠? 엠 원 알은 뒤에서 앞으로 한 다음에 L은 뒤에 걸 떴다고 하면 R은 앞에 걸 뜨는 거예요. 이렇게 앞에 코를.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방법이에요. 우리는 지금 처음에 겉뜨기 두 코 뜨고 엠 원 엘을 할 차례이니까요. 코랑 코 사이에 있는 이 가로발을 어떻게 한다? L은 앞에서 뒤로 걸어 올리고 이렇게 겉뜨기 뜨듯이 앞을 뜨는 게 아니라 이 뒤에, 뒤에 바늘 찔러 넣어서 얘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여섯 코, 겉뜨기 여섯 코가 가요. 서술형에서는 케이 육으로 돼 있어요. 니트 식스 스티치라고 해서 겉뜨기 여섯 코. 도안에서는 빈칸 여섯 칸이에요. 음, 여섯 칸을 지금 떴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냐면 엠 원 알이에요.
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 코랑 이 코 사이에 있는 이 가로바를 올려서 뜨는 건데 L은 앞에서 뒤로 해서 뒷코를, R은 뒤에서 앞으로 건져 올린 다음에 앞에 있는 코를 겉뜨기를 뜨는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가로바를 뒤에서 앞으로 들어요. 왼쪽 바늘로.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거를 이렇게 겉뜨기를 뜨면 엠 원 알이 완성됐어요. 그 다음에 케이 투 겉뜨기 두 코, 도안에서는 빈칸 두 칸, 겉뜨기 두 코를 떴습니다. 그 다음에 에스에스케이. 에스에스케이는 어떻게 하냐면요. Slip, slip, knit together라고 약자예요. 걸러뜨기. 왼바늘에 있는 코를요, 겉뜨기 뜨듯이 오른 바늘을 넣은 다음에 오른 바늘로 넘겨요. 걸러뜨기예요. 겉뜨기 방향 걸러뜨기. 슬립. 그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겉뜨기 뜨듯이 오른 바늘에 찔러 넣은 다음에 오른 바늘로 넘겨요. 슬립 슬립 한 거예요. 얘네 둘은 실제로 뜨지 않았죠? 얘를 둘을요, 다시 왼바늘로 옮겨요. 그 다음에 에스에스케이의 K를, K를 할 차례예요. K가 겉뜨기가 아니라 케이투 투게더라고 해서 두 코를 한꺼번에 뜨는 거. 이렇게 뜨시면 에스에스케이가 완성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케이식스 겉뜨기 여섯 코, 도안에서는 빈칸 여섯 칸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를 떴어요. 그 다음에 케이투 together, knit together 해가지고 두 코를 겉뜨기 뜨듯이 한꺼번에 뜨는 걸 말해요. 이렇게 무늬를 한번 반복을 하셨으면 이 스티치 마커, 뭐 단수링, 코수링 이렇게 말하는 거를 거세요. 그러면 얘네가 스무 코 무늬 반복이기 때문에 다음 단에서도 요만큼이 한 무늬인 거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. 한번 더 다시 해볼게요. 케이 투 도안에서는 겉, 어, 빈칸 두 칸, 겉뜨기 두 코예요. 어, 초보분들 어려우시면 구, 그 어려운 구간을 반복해서 보시거나 유튜브에서 재생속도를 느리게 해서 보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엠 원 엘이 나왔어요. 엠 원 엘은 어떻게 한다? 여기서 보시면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 이 코랑 이 코, 코 사이에 얘를 들어 올려서 뜨는 방식이에요. 엠 원 엘은 앞에서 뒤로 들어 올린 다음에요. 이렇게 이 뒤, 뒤로 겉뜨기를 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겉뜨기 여섯 코를 뜬 다음에 엠 원 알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코 나왔고요. 엠 원 알은 어떻게 뜬다? 다시 보여드리면 이 코랑 이 코 사이에 있는 이, 여기를 들어 올려서 뜨는데 엠 원 알은 뒤에서 앞으로 뜨고요. 아, 뒤에서 앞으로 들어 올린 다음에요. 앞에로 겉뜨기를 해서 뜨는 방식이에요. 그 다음에 겉뜨기 두 코예요. 겉뜨기 두 코. 에스에스케이는 slip slip knit together라고 해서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요, 오른쪽 바늘로 겉뜨기 뜨는 방식으로 옮겨요. 그거를 한 번 더. 왼쪽 코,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겉뜨기 뜨듯이 오른쪽 바늘로 넘겨요. 얘네 둘은 실제로 뜨지 않았어요. 얘네 둘을 왼쪽 바늘로 다시 넘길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네 둘을 한꺼번에 뜨는 거예요. 마치 겉뜨기를 뜨는 것처럼. 이렇게 한꺼번에 뜨면 얘가 에스에스케이가 완성이 됐어요. 그 다음에 겉뜨기 여섯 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케이투 투게더 겉뜨기 한꺼번에 뜨는 거, 두 코를. 얘네 둘을 한꺼번에 바늘을 걸어서 뜨시면 또 무늬가 한 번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또 뭐 스티치 마커, 뭐 빨대, 머리끈, 뭐 빵끈 아무거나 표시 이렇게 하나 더 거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복하시면서 첫 단을, 아, 무늬뜨기를 계속, 음, 한 단에 다섯 번씩, 그리고 홀수단은 전부 겉뜨기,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, 어, 원하는 높이만큼 음, 계속 도안과 서술 도안을 보시면서 뜨시면 됩니다.